안녕하십니까, 전은성입니다. 자, 이번 당선자가 재건축 500% 그리고 역세권에 이제 500% 용적률을 높인다. 뭐 한강변에서 용적률을 높인다는 얘기는 없어요. 그래서 어디에 투자성이 더 있을까? 그리고 소액으로 도전 가능한 한강변 마지막 투자기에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건축 용적률 500% 그리고 한강변 초고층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까? 물론 용적률이 높아지면 토지의 가치가 올라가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주거지역에서는 결국은 쾌적한 곳이 집값이 훨씬 더 비싸집니다. 그것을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 부동산, 네이버 부동산에서 한번 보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재건축 단지들 윤석열 됐다. 뭐 벌써 들썩거리죠. 용적률 500% 진짜 가능할까? 근데 용적률이 높아져서 사업성이 좋아지면 당장은 좋은 것 같지만 결국은 집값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지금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민간 재건축 용적률 500%로 상향, 역세권이죠. 역세권을 준주거지역으로 상향해서 용적률을 500% 하겠다라는 게 재건축 재개발 관련 공약이에요. 우리가 2040 도시기본계획 스카이라인에 대해서 나왔었는데 이제 동일 용적률이면서 한강변은 이렇게 초고층 높이에 대한 다양화를 주는 거예요. 어디는 좀 낮게도 짓고 낮게 지은 부분을 또 위에다 갖다 붙여서 더 높게도 짓고 하는데 일률적으로 짓던 아파트에서 또 용적률이 500%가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지금 여기에 아파트 간격들은 사이가 굉장히 넓잖아요. 근데 여기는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용적률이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냥 뭐 더 답답해져요. 폭은 똑같으면서 더 올라가면은 하늘만 더 안 보이게 되고 굉장히 갑갑해지겠죠. 그래서 나중에 이쪽이 한강변 쪽에 스카이라인을 형성하고 높이의 다양화를 가진 곳이 나중에 집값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이게 지금 한강변의 구상안이에요. 이런 거랑 이거랑은 비교가 안 되겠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현재 이렇게 돼 있는 곳들에 대한 가격들은 어떠냐면은 이게 도곡동이에요. 도곡동인데 도곡 렉슬의 143제곱미터는 40억이고요. 타워팰리스 219제곱미터는 43억이에요. 금액 차이는 얼마 안 나죠. 면적은 훨씬 더 넓은데. 그리고 24억 165제곱미터이고 주거지역에 있는 아파트는 78제곱미터가 24억입니다. 그래서 면적 대비 주거지역에 있는 아파트 가격들이 훨씬 더 쾌적하고 금액도 2배 이상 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용적률이 높은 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 쾌적한 환경, 주거지역에서는요 쾌적한 환경을 갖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현재 가격만 봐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투자하려면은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가죠. 서울 아파트 전세 매매로 갈아타려면 7억 원 필요하다. 그러니까 전세에서 매매로 가려면 7억 원 필요하다라는 뜻은 뭐냐면 갭 차이가 7억이 난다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전세에서 매매로 갈아타려면 7억이 필요하다. 그러니까는 전세 매매값 격차가 벌써 6억 9천이 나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신림 제3 재정비 촉진지구의 매매가격 7억 3,632만 원짜리에 대한 재개발 매물이에요. 이게 재개발 매물인데 한번 분석을 해보면은 분양가가 5억 300이고요. 추가 부담금이 3억 6,400이에요. 그래서 대강 계산하면은 얼마죠? 1억 4천 정도가 감정가액이에요. 1억 4천 정도가 감정가액인데 매매가격은 7억 3천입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뭐냐면 감정가격이 한 1억 3,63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피가 그러면 6억이에요. 결국은 재개발 지금 우리 신림 3 재정비 촉진구역 하면 사실 역세권이랑도 멀고 이제 여기 생긴다라고 하는 것도 경전철이고요. 관악산 밑에서 좀 외진 곳에 있잖아요. 재개발이 진행이 되면은 이런 데에 대한 프리미엄도 무려 6억이나 돼요. 자, 그래서 앞으로 핵심 지역이 재개발되면 프리미엄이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투자별 금액 보면 아파트 값만 하더라도, 아파트 갭만 하더라도 7억이 되고요. 신림동도 6억이고요. 노량진동이나 흑석동 같은 경우는 거의 프리미엄이 12억 정도 돼요. 그리고 신속통합기획 선정지역 및 미선정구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어갖고 우리가 입주를 해야지 매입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아파트 살려면 7억 있어야 되고, 재개발 진짜 우리가 서울시에서 제일 뭐 별로 좋아하지 않는 곳에 가려고 하더라도 피만 6억이고 좀 괜찮은 중급이죠. 노량진과 흑석동은 프리미엄만 12억이에요. 얼마가 있어야 되냐라는 거죠, 도대체. 그러면 결론은 현금 4억 갖고 있는 사람이 정말로 진짜 할 데가 없어가지고 저희 사무실에 굉장히 많이 찾아옵니다. 이런 분들이 정말 용기를 내고 도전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자, 노후도 충족되는 마지막 인생 역전 가능한 투자처 한강변 최고의 입지 자양4동. 노량진동과 지금 흑석동이 피가 12억이면 한강변은 프리미엄이 얼마 되겠습니까? 저는 거의 지금 현재 가치로서 20억 정도 예상하거든요. 입지를 보면은 자양4동은요, 성수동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건 성수동의 한강이에요. 성수동의 한강이고 자양동의 한강은요, 뚝섬 유원지라 그래요. 뚝섬 한강공원이고 뚝섬 유원지라 그래서 진짜 사람이 정말로 활용할 수 있고 이용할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한강이 자양동에 있는 한강이고, 그냥 바라만 보는 한강이 성수동에 있는 한강이에요. 그래서 개발이 되면 한강변에 대한 가치는 성수동보다 자양동이 저는 훨씬 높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양동 바로 맞은편에 영동대교 남단에 PH129라고 뭐 아이유, 뭐 장동건, 뭐 우리 골프 여제 박인비 다 입주한 뭐 최하 130억짜리 아파트가 뭐 펜트하우스는 250억까지도 하죠. 그 아파트가 바로 길 하나 차이에 있고, 코엑스까지, 그리고 현대자동차 본사 사옥 짓고 있는 데까지가 정확하게 2.8km밖에 안 돼요. 그리고 7호선 자체가 지금 뚝섬 유원지구부터 해서 고속터미널까지 강남구를 관통하고 있고, 청담대교가 판교까지 신호등 없이 한 방에 가는 곳이 자양동입니다. 입지로서는 더 이상 따라올 데가 없습니다. 이거보다 더 입지 좋은 데 있으면 여러분들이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입지 자체가 최고입니다. 자, 신속통합기획 탈락 이유가 자양동 같은 경우는 현금 청산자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현금 청산자에 대해서 걸림돌 해결하면 재검토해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2023년 말까지는 자동적으로 현금 청산자가 해결되는 시기이고요. 그 안에 지정을 받기 위해서는 걸림돌을 해결해야 돼요. 그러니까 2023년 말까지만 적용되고 권리산정 기준에서 구속 해제가 돼요. 2023년 말까지 지정되기가 굉장히 어렵고 지정되려면은 걸림돌 해결해라. 현금 청산자들이랑 합의를 봐라. 그래서 현금 청산자가 얼마냐 세대수 계산을 해봤는데 9월 23일을 우리가 기준일로 잡았을 때는 굉장히 많았어요. 273명이고 1월 28일로 바뀌면서 제외 대상이 102세대가 됐고요. 현 시점에서 현금 청산자는 171세대입니다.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예요. 이거를 해결하지 못하면은요, 171명에 대한 재산을 앗아가면 이거는 어마어마한 거고, 이 중에서 진짜로 0.5%가 죽으면 한 명이 죽는 거예요. 그렇죠? 거의 한 명이 죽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건 자양동의 문제뿐만 아니라 신속통합기획이 정말로 게릴라성으로 지정됐기 때문에 모든 신속통합기획 지정 대상 지역들이 다 이런 문제점을 갖고 있어요. 그럼 그 중에 한 명 안 죽겠습니까? 한 명 신나 뿌리고 안 죽겠냐고요. 저 같으면은 내 재산 뺏어가지고 남을 주면은 자, 자살하는 사람이 몇천 명 중에 한 명 안 나올 것 같아요. 분명히 나옵니다. 근데 서울시에서는 이렇게 안 해요. 이렇게 안 하기 때문에 2023년 말까지만 청산자가 해당이 되는 거고 그 이후부터는 다 구속을 해제시켰어요. 왜냐면은 자기네들이 빨리빨리 법을 만들다 보니까는 잘못 만든 거예요. 법을 잘못 만들다 보니까 바로 이제 구속을 해제할 수는 없는 거고 기간을 2023년 말까지 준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잘 판단을 하면서 투자를 하시면 분명히 성공을 합니다. 자, 서울시가 미쳤다고 청산시키고 한 사람 거 뺏어가지고 이 사람한테 다른 사람한테 줘요. 이 사람은 청산시키고 청산시키면 분양권 하나가 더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줍니다. 그러면은 정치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무주택자의 수는 결국은 똑같아집니다. 청산자 거를 뺏어가지고 10명한테 나눠주면은 이거는 청산시켜도 정치적으로, 정치인적으로 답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한 사람 뺏어가지고 이 사람은 무주택자로 만들고 다른 사람은 유주택으로 만들어서 이런 청산을 여러분들은 진행시킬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절대로 안 합니다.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살인도요, 이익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살인 찌르는 놈도 이득이 있어야 해요. 그런데 정치하는 사람이 아무 이득 없고 무주택자 수수에 변화가 없고 한 사람 좋게 봤자 한 사람이 극하게 불만을 갖게 되는데 누가 그걸 정치적으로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자, 진짜 신축빌라 청산시 대참사가 일어납니다.
말씀드린 대로 자양동의 문제가 아니고 자양동만 하더라도 170명이 넘고요. 다른 지역들 가면 다 유사한 숫자를 갖고 있어요. 이런 데가 지금 20군데가 넘게 지정돼 있고 37곳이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또 추가적으로 계속 지정됐을 경우에는 진짜 피해자가 몇만 명이 생겨요. 그 중에 하나가 만약 잘못되면 법은 무조건 바뀝니다. 그렇게 하지도 않겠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살인도 이유가 있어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도 않겠지만은 만약에 누구 하나가 죽으면은요, 우리나라 법은 무조건 바뀌어요. 여태까지 그래왔습니다. 용산 대참사 나왔을 때도 다 뭐 방지법 다 나왔고요. 이런 거 좀 안 좋은 뉴스니까 빨리 넘어갈게요. 민식이법, 뭐 스쿨존 교통사고 다 거기에 대한 법 나왔고, 이선호 대책, 평택에서 우리 사망한 노동자가 나왔을 때도 다 그런 법들이, 대안책들에 대한 법들이 다 나왔었습니다. 그러면은 몇만 명이 지금 어떤 죽을 수 있는 상황에서 누구 하나가 만약에 잘못됐을 경우에는 그런 법들이 안 나오겠냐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한번 상식적으로 모든 것을 좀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서울 아파트 비싸서 못 사, 빌라로 몰리는 사람들이에요. 서울 아파트 비싸서 못 사서 빌라로 몰렸는데 이 사람들을 청산시킨다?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상식적으로 가능한 건지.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했을 경우에 이득도 없는데 누구 하나 죽으면 그 책임은 다 누구한테 가겠습니까? 오세훈 시장이 그렇게 가만히 있을까요? 바보 아니겠죠? 자, 자양사동 가격 분석 및 토지거래 허가 매입 시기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양동에 대한 지금 기존 주택은요, 12월 28일 준공난 전용면적 30제곱미터짜리 29제곱미터짜리가 무려 10억이에요. 무려 10억인데 이것도 구입을 하려면은 갭투자 못합니다. 입주를 하셔야지만이 여러분들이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기존 빌라입니다. 기존 빌라는 15억 9천이에요. 이것도 갭투자 못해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입니다. 자양사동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고 앞으로 한강변에서 개발될 수 있는 입지가 가장 좋은 곳 중에 하나인데 여기도 15억 9천에 매입을 해서 허름한 주택에 들어가 살아야지만이 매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은 18제곱미터 미만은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고도 살 수가 있어요. 근데 18제곱미터 미만은요, 지금 짓고 있는 주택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갭 투자는 안 돼요. 전세가 2억 8천인데도 갭 투자를 못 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이 지금 전세 지금 시세는 나온 거고요. 자양사동 토지거래 허가 제외 마지막 신축 물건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매매가 10억, 갭 투자 불가능. 아까 본 그대로입니다. 29제곱미터짜리 매매가 10억이고요. 권리산정일 외 동일 규모 신축 빌라 투자 금액들, 지금 권리산정일에 포함되지 못했지만 구속 시점은 2023년에 다 풀리는 거고요. 지금 매매 가격이 6억 8천이고 아까 보셨다시피 전세를 놓으면 2억 8천에 놓을 수 있고 투자 금액은 4억 갭 투자입니다.
2023년 1월 28일까지 계약 가능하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제해 면적이 지금 18제곱미터예요. 지금 말씀드리는 6억 8천짜리 매물은 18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입주를 안 해도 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매매가 10억짜리는 입주를 해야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마저도 2023년 1월 29일부터는 토지거래 허가 면적이 6제곱미터로 강화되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이것마저도 살래야 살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 사는 게 더 위험한 겁니까? 사는 게 위험합니까? 여러분들이 안 사고 진짜 되지도 않을 지역에 가서 우리가 자리를 틀고 있는 게 위험한 겁니까? 아니면은 이런 지금 여러 가지에 대한 변화가 있고 정책에 대한 변화가 있고 상식적으로 가장 위치가 좋은 곳에 이렇게라도 투자를 하는 게 더 안전한 것일까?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강변의 쾌적한 단지 소유로 부자로 역전할 수 있는 시간은 입주 안 해도 되는 매물을 계약 가능한 시간은 2023년 1월 28일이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이 물건 이외에는 6제곱미터짜리는 진짜로 나올 수도 없는 매물이고요. 토지거래 허가를 안 받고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여러분들이 입주를 하려면 기준 매물을 사도 되는데 언제 개발이 될지, 그리고 입주하는 매물을 샀을 때 또 언제 또 팔 수 있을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마지막 기회로 그나마 소액으로 4억으로 들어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한번 잘 생각해 보라고 제가 오늘은 좀 장사꾼처럼 한번 말을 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